자, 오늘은 예, 호빵이랑 같이 하고요. 이제 이 보이시는 터스크 act1을 리뷰할 겁니다. 예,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평타! 제가 때립니다. 근데 데미지도 5.5 늘었죠? 원래 4였는데 뭘 봐, 뭘 봐.
복싱이에요, 데미지가. 복싱보다 약간 낫나?
자, 다음 이제 이 존나 귀여운 츄미밍 친구의 다음 스킬은 말입니다. 이제 2키죠. 예. 보도록 합시다. 이제 2키가 네일샷, 예, 네일샷을 날립니다. 손토탄이죠?
여기 인간 샌드백 있어요.
예, 통통통 하고 세 발, 네 발 날리는데 왜 안 맞지?
이것이 바로 거기.
R, nail slash 강펀치죠? 다음 T, 포커스 네일샷. 그냥 저 혼자 따라가요. 예. 15 데미지. 자, 다음 H, 티타임! 나 때려봐.
오르. 아, 잠깐만. 더 때려?
더 때려야지. 스킬 써.
아, 이건데?
됐어, 됐어.
됐어. 이건 내가 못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H키 꿀꺽하면 17.8을 채웁니다.
굶고?
예. 자, 마지막 Z
역시 영국인은 타임을 가지죠.
Fingernail Glaive 쓰면은 이렇게 스키핑거지 마냥 돌아다닙니다.
그건데? 그 뭐였지? 그 아리의 베테르치가 사용하는 건데?
그리고 이제 G키 누르면은 스핀 채우면은 역시나 데미지가 강해지죠. 0.1 늘어납니다.
데미지 보소. 땀이지 보소, 땀이지.
자, 그럼 제가 스킬 쪘기 때문에 바로 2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영노예. 가자! 쭈! 오, 야, 오! <laughs> 개쩔.
오! 오! 오!
<laughs> 아, 취미.
자, 일단 뭐 바로 스킬 찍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예, 스킬을 다 찍게 되었고요. 바로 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평타는 역시나 제가 때리고 5.5 데미지 똑같죠? 죽어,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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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 그럼 이제 바로 다음 터스크 act2를 보도록 합시다. 아, 일단 뭐 계속 얘기. 2를 보도록 할게요. 뭐 똑같이 예, 손탄 여러 번 날리고요. 이거 5개죠?
다섯 개를 날리고 다음 R키. 얘도 똑같이 스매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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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다음 T키. 이제 황금장방형의 그건데요. 황금장방형을 설치합니다. 다음 H키 히타임 마지막 24.2. 근데 이게 제가 스테이지 아직 부족해서 하나밖에 못 찍기는, 하나를 덜 찍긴 했는데, 예, 하나 덜 찍어서 제가 24.2인 겁니다. 다음 Z. 예, 뭐 똑같고요. 이 다음 X 웜홀 나일스라고, 예, 여기 뭐 웜홀 하나 형성해서 때리게 됩니다. 근처에 있는 적을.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하면은 이렇게 남아있던 것들이 다 한 번씩 되는데 제가 실수해서 이렇게 된 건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만약 이걸 채운 상태에서 E, T, 여기다 X까지 사용하면 이렇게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응기한데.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여기 있구만. 아니!
안녕하세요, 노번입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데요. 이렇게 말하게 된 거는 좀 얘기해드릴 게 있어서입니다. 네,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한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린 거 경우에는 기말고사 기간도 함께 겹쳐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 제가 유튜브를 잠시 까먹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인데, 제가 지금 보면은 채널 영상들이 다 조조블록스 아니면은 노김했잖아요. 그래서 로블록스 죠죠류 게임들만 하는 그런 유튜브에서 좀 벗어나려고 앞으로도 앞으로 좀 약간 다른 종합 게임들이 좀 올라갈 예정입니다. 예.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